아, 편하게 안 해왔는 게 후회되네.
<laughs>
이게 다 쓰겠네.
바로 위에 있네. 아이고, 이게 무슨 소린가? 소나기 소리가 아닌가? 아니요, 샤 소리가. 오씨, 미끄러라. <laughs> 자빠질 뻔했다.
속도 내면 큰일 난다.
이야, 넘어지기보다 빨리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요?
근데 그 사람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잡았다가 넘어지는데.
그렇죠. 브레이크 잡으면 넘어가는 거죠.
나와버려. 근데 문제는 앞에 차가 기다리고 있어.
그렇죠. 오, 깜짝이야. 이런 날 넘어지면 진흙 묻어서 귀찮아요.
나는 기다리가 없다. 아,
예.
좀 이제 갈래?
아니요, 아니요. 언제요?
야, 내 정신께서 가만히 있는
언제?
그렇게야, 나중에 이거 있으면 그냥 뭐
제 형님 넘어질 때까지 찍으려고 뒤에 따라가잖아요. <laughs> 예.
포장하는가?
연말에 이렇게 좀 찍어야 그 꽈당 영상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올해는 영상이 영 없네요. 아, 그쳤다.
하늘이 흐리네, 이제.
예. 아, 근데 요 한 몇 달 사이에 완전 밀림이 됐어요, 숲이.
그러니까 자원들은 되는
그러니까요. 아까 동네산 그쪽이 지나가는데 무슨 뭐 베트남도 아니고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허. 아, 여기 미끄럽다. 조심. 오, 햇빛 난다. 오이씨, 오이씨. 오, 미끄러워. 아, 해. 해.